새벽에 쓰는 마음 한 조각 에세이 낭독. 저자 김영일, 출판사 샘향, 소제목 새벽에 쓰는 마음 한 조각. 고요한 어둠이 세상을 감싸는 시간. 새벽은 하루의 시작이자 어쩌면 묵은 감정들을 정리하고 새로운 희망을 품는 특별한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도시의 불빛은 희미하게 빛나고 모든 것이 잠든 듯 고요한 이 시간 속에서 저자는 조용히 책상 앞에 앉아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한 생각들을 하나둘씩 꺼내어 글로 옮겨봅니다. 새벽은 마치 흰 도화지와 같습니다. 세상의 소음과 분주함으로부터 벗어나 오롯이 자신과 마주할 수 있는 시간, 복잡했던 생각들은 잠시 멈추고 마음의 솔직한 목소리에 귀 기울일 수 있는 귀한 시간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새벽이라는 고요한 공간 속에서 진정한 자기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것은 아닐까요? 저자는 새벽의 정적 속에서 지난 하루를 되돌아보며 감사했던 일들과 아쉬웠던 순간들을 곱씹어 봅니다. 작은 친절에 감동하고 예상치 못한 어려움에서 용기를 얻었던 기억을 떠올립니다. 때로는 실수와 후회로 가득했던 순간들도 있지만 그 모든 경험이 지금의 저자를 만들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우리는 완벽하지 않게 실수를 통해 배우고 성장하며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존재입니다. 새벽은 또한 새로운 시작을 위한 다짐의 시간이기도 합니다. 어제보다 더 나은 오늘을 살아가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해야 할지 고민합니다. 작은 실천이라도 좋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기, 어려운 이웃에게 작은 도움 주기, 혹은 자신을 위한 시간을 조금 더 할애하기. 이러한 작은 행동들이 모여 세상을 더욱 따뜻하게 만들고 우리 자신의 삶 또한 풍요롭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저자는 새벽의 고요함에서 세상의 아름다움을 발견합니다. 밤 하늘을 수놓은 별들의 반짝임, 새벽 공기를 가득 채운 풀잎의 향기, 그리고 저 멀리서 들려오는 이름 모를 새들의 노랫소리. 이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이며 우리는 그 아름다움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때로는 바쁜 일상에 쫓겨 잊고 살았던 소중한 가치들을 새벽은 다시금 일깨워 줍니다. 저자는 새벽에 쓰는 글들이 마치 작은 씨앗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어둠 속에서 움트는 생명의 씨앗처럼 저자의 작은 생각들이 다른 이들의 마음속에 심어져 희망과 용기의 싹을 틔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한 줄기의 글귀가 누군가에게 큰 위로가 되고 삶의 방향을 제시하는 등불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영감을 주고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존재입니다. 세상은 거대한 오케스트라와 같습니다. 각자의 악기가 내는 소리가 모여 아름다운 하모니를 이루듯이 우리는 각자의 개성과 재능으로 세상을 만들어가는 존재입니다. 때로는 불협화음이 발생하기도 하지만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함께 노력한다면 더욱 풍성하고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저자는 우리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함께 성장하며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시간의 캔버스에 새벽은 희망을 그리는 화가입니다. 어둠 속에서 빛을 찾아내고 고요함에서 의미를 발견하며 절망 속에서 용기를 불어넣습니다. 새벽은 우리에게 주어진 소중한 선물이며 우리는 그 시간을 통해 더욱 성장하고 성숙해질 수 있습니다. 이제 고통이 뜨고 새로운 하루가 시작될 것입니다. 새벽에 품었던 다짐들을 가슴에 새기고 세상 속으로 나아갑니다. 오늘 하루도 사랑과 감사로 가득 채우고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하며 살아갑니다. 저자는 우리가 새벽의 기운을 받아 더욱 행복하고 아름다운 삶을 만들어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